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적이 언제이십니까? 날짜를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1978년 5월 14일입니다. 지금도 그날을 생각하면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날 기억나는 것은 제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회개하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여 구원을 받은 확실한 경험을 했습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생각하며 나 같은 자를 위해서 그렇게 희생하여 돌아가셨다는 사실에 얼마나 목 놓아 울었는지 모릅니다. 정말 가슴을 치며 회개를 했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그 죄사함의 기쁨과 희열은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가슴 벅찬 시간들이었습니다. 죄인이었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죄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사해졌고 이제 의인으로 인정해 주신 사건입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칭의라고 말합니다. 칭의란 무엇입니까? 칭의란 죄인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선언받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은 자신의 행위나 공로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에 그들이 변개한 사본을 단호히 물리치고 개혁자들과 함께 순교하면서까지 영국의 평민들에게 영어 성경을 전해주고자 번역을 했던 윌리엄 틴데일은 칭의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해 노래하게 하고 춤추게 하고 기뻐하게 하는 흥겹고 반갑고 기쁜 넘치는 소식이다. 저는 틴데일의 이 말을 100% 공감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을 때 얼마나 마음이 즐겁고 기쁜지 여러분 노래가 저절로 나오고 춤을 추고 싶고 기쁘고 흥겹고 반갑다는 것 정말 공감합니다. 영국에서 윌리엄 틴데일이 번역한 일부 성경을 참고해가지고 자신도 영국 국민들에게 영어로 성경을 번역을 해서 주겠다는 마음으로 번역을 한 분이 있습니다. 나중에는 킹제임스 성경이 나오기까지 영향을 주었던 토마스 빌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칭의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칭의의 진리가 자신의 상한 뼈들이 기쁨으로 펄쩍 뛸 만큼 기이한 위로와 평온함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또 영국에서 감리교 운동을 처음 시작한 찰스 웨슬리도 칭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를 얽어맸던 사슬은 끊어져 버리고 내 영혼은 자유하게 되었네. 나는 일어나 나아가 주님을 따르게 되었네.
이 칭의의 복음을 정확하게 깨닫고 받아들였다면 바로 이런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구원받은 분명한 확신의 경험을 가지고 있다면 이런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여기에 칭의의 교리하면 마틴 루터의 이야기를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정리는 마이클 리브스의 책을 참고해서 제가 정리한 내용입니다. 젊은 마틴 루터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설 수 있는지를 몰랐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는 무척 괴로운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가 배운 것은 하나님께 옳다함을 인정받는 길은 내적으로 개선의 과정을 계속해야 한다는 것으로 배웠고 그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는 그렇게 고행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점차로 자신이 더 거룩해지고 천국에 가는 합당한 사람이 되는 것으로 배웠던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배웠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고행을 하고 수행을 해도 해도 끝도 없이 파고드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했는가? 그래서 의롭게 되거나 천국에 가기에 합당할 만큼 충분히 선했는가? 만일 갑자기 죽기라도 한다면 나는 어떻게 되는가? 나는 천국에 들어갈 만큼 충분히 의로운가? 이런 질문들은 그가 구원의 확신을 잘못된 고행으로 되는 줄 알았던 결과이고 아무리 고행을 해도 만족감이 없었습니다. 21살의 루터는 그때가 1505년인데 이 법학을 공부하던 루터는 대학교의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에 독일의 에르푸르트 근처에서 갑작스럽게 몰아치는 이 격렬한 폭풍 속에서 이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는데 그 자기 옆에 내리쳐서 죽을 뻔한 큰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루터는 죽음과 그의 뒤따를 불확실한 운명을 두려워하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성 안나여, 나를 도우소서. 나는 수도사가 되겠나이다. 루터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성 안나를 찾았습니다. 천주교에서는 이렇게 성인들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루터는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를 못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자신과 같은 이 죄인의 간구를 들어주시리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그는 마리아와 어머니 성 안나를 향해서, 다시 그는 마리아와 어머니 성 안나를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성 안나가 마리아에게 잘 말해주면 다시 마리아가 예수님께 잘 말해주리라 기대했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루터는 성 안나를 자기의 보호자로 삼으며 수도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수도사 생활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장 깊은 두려움은 죽은 후에 하나님 앞에 서는데 그분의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수도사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사랑스러운 자가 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얻어낼 수 있는 이 황금과 같은 기회가 수도사 생활이다라고 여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렇게 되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는 하루에도 몇 시간이 멀다 하고 수차례 작은 수도원 방을 나와서 예배당으로 향했습니다. 한밤중에 있는 기도시간부터 시작해서 아침 6시 기도시간, 9시 기도시간, 12시 기도시간 등을 다 지켰습니다. 매일 말입니다. 게다가 그는 때때로 3일 동안 물과 빵을 입에 대지도 않는 금식을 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겨울에 추위에 너무 추운데 일부러 자기 몸을 얼게 하는 것도 불사했습니다. 또 그는 고해성사를 수시로 했기 때문에 루터의 고해를 듣는 고해 사제가 지칠 정도였다고 합니다. 고해를 할 때 그 죄의 목록을 이야기할 때 6시간이나 들어야 했기 때문에 고해 사제는 오히려 자기의 그 시간이 너무 괴로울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루터는 그럴수록 루터의 괴로움은 더 깊어져만 갔습니다. 나는 충분히 신실한가? 나는 충분히 의로운가? 나의 동기는 온전한가? 이런 질문이 끊임없이 다가왔습니다. 루터는 점점 더 자기 성찰에 빠져들었지만 그는 자신의 행위보다 자신의 도덕적 불결함과 하나님이 보실 때 전혀 사랑스럽지 않은 모습만 드러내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점점 깨달아져 갔습니다. 그는 점점 깨달아져 갔습니다. 모든 선행과 종교적인 행위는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그저 숨길 뿐이라는 것을 깨달아졌습니다. 더 심각한 사실은 수도사 루터가 점점 하나님을 왜곡된 시선으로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완벽을 요구하는 하나님, 달리 주는 것도 없이 처벌만 내리는 사랑 없는 폭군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나중에 그 시절을 이렇게 회상하며 이야기합니다. 비록 나는 수도사로서 나무랄 것 없이 생활했지만 극도로 불안한 양심으로 스스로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느꼈다. 나는 그분을 사랑하지 않았다. 그렇다. 나는 죄인들에게 벌을 내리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을 미워했고 신성 모독까지는 아니더라도 분명 나는 하나님께 화가 나 큰 소리로 중얼거렸다. 이렇게 회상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루터는 수도원 방에서 성경을 공부하며 사도 바울의 쓴 로마서를 읽으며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1장을 읽어가다가 이런 구절을 발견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까지 계시되어 있나니 이것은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1장 17절 말씀.
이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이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까지 계시되었다는 말이 무엇이지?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의가 무엇이지? 하나님이 옳으시고 나는 아니란 말인가? 나는 그분과 함께 할 수 없다는 말인가? 그러면서 그는 마침내 그 로마서 1장 17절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비로소 하나님의 의는 이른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물로 얻어 의인들은 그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다라고 했습니다. 그 깨달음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루터에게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온 세상이 뒤집히는 것과 같은 깨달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사랑과 용납하심을 쟁취하라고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용납하심과 용서와 하나님과의 화평을 그저 믿음과 신뢰로서 얻는 것뿐입니다. 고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에 이르려고 바둥대지 않는다는 거죠. 루터가 발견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칭의의 복음입니다. 칭의의 복음. 그 복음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을 스스로 갖추라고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는 이 친절하시고 너그러우신 하나님을 전해줍니다. 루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애쓰는 자신의 노력과 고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단순히 받아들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루터는 환희에 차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로써 나는 온전히 다시 태어나 열린 문을 통해 낙원으로 들어가게 되었음을 느꼈다. 그렇게 해서 루터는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칭의의 복음을 깨닫고 구원받는 것은 온 세상이 뒤집어지는 깨달음입니다. 여러분은 이 칭의의 복음을 통해 분명히 구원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확신이 있습니까? 온 세상이 뒤집어지는 깨달음과 그 믿음을 가진 자는 분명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